네, 아버지 제가 줄게요. 예.
쌀이며 과일이며 또 이제 필요한 분들 간절하게 이걸 또 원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어려울 때니까 이렇게 봉사활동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이제 저기 청와대에서 초청장도 받아서 이렇게 참 감사할 일이 많았었어요. 그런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그런 봉사 이제 상장도 받고 또 연하장도 받고, 그래서 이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요즘 뭐 무속적으로 많이 뭐 암적인 존재처럼 무속인들이 이렇게 사회적으로 지탄을 참 많이 받고 있는데, 제2의 순화당, 제3의 순화당 여러 선생님들이 참 좋은 일도 뜻 있는 곳에 봉사도 물질적으로 또 이렇게 금전적으로 또 영적인 기운을 통해서 봉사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고운 시선으로 봐주시고요. 전체적인 이 무속 너무너무 좋은 거잖아요. 옛날부터 이렇게 빌고 내려왔던 우리 전통적인 것을 너무 음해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또 좋게 한쪽에서 말없이 조용히 봉사하시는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봉사하는 날입니다. 자, 따라오시죠.
차 앞쪽으로 또 쌀하고 과자 몇 개가 더 있어서 안쪽에서도 꺼내 가야 돼요. <laughs> 과자도 다 내릴 거예요. 어머, 애들 키우신 제자님이 두 개씩밖에 안 들어. 애 하나가 몇 킬로인데. 세 개 정도는 들으셔야지. 어머, 집 놀러 오늘 몸살 나시겠네.
부끄럽거시리. <laughs>
일어나, 집에 일어나.
내가 있으면 안 돼. 침대에 들어가지고.
자, 힘내세요. 화이팅 한번 할까요? <laughs>
힘내세요. 화이팅! 연락처. 기부 월 30만 원씩.
훌륭한 일 하시네요.
따로 보내드릴게요. 네네네네. 그래서 2001년 오늘 며칠 날이에요? 3월 10일부터 오늘부터 매월 10일 날. 네. 나는 쌀 한 푼도 없이 시작했다니까. 다 더불어서 내가 이 자리까지 왔으니까 베풀어야 돼. 이제 독거노인 어린이, 이제 결손가정 어린이들, 청소년들 이렇게 도움 더고 쉼터고, 그래서 이제 사실 이런 일을 지금 해를 거듭하고 왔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복지사 선생님들한테 고맙다고 한대요. 정말 이렇게 좋은 음식, 또 필요한 분이 필요한 것을 가졌을 때 그게 더 귀하잖아요. 흔한 사람들은 뭐 구해야겠어. 근데 그런 분들이 저희 얼굴을 몰라요. 모르고 항상 고맙다고 했대. 그래서 오늘은 복지관에 직접 와서 결손가정 또 이렇게 꼭 이제 이렇게 손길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작은 도움이나마 주고자 오늘 이 영상을 봤고요. 이게 종교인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이렇게 나쁜 음적인 부분만 하지 말고 숨어서 봉사하는 또 여러 또 선생님 등등 각종 계층이 있어요. 그러니까 숨어서 몰래 해야 되는데 요즘 너무 유튜브가 너무 암적인 존재처럼 이렇게 해서, 그리고 오늘 좀 시간이 있길래 제가 여지껏 봉사했던 곳을 한번 와보고 싶어서 와서 또 얘기 복지사 선생님들하고도 대화를 하고 이렇게 했으니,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지금 다 가정가정 어떤 업을 하더라도 어렵잖아요. 그러나 항상 또 이제 혼자 사는 세계가 아니고 세상이 아니고 또 더불어서 이렇게 또 같이 사는 그런 마음을 가진 분들도 많기 때문에 힘내시고요. 코로나 극복하세요. 합시다.
감사합니다.
말고
화이팅!